세븐아. 아이고, 세븐이 찾는데 누구 리치네? 세븐이가 이틀 동안 안 보여서 네 하고 대답하는 거 봐. 아니, 세븐이는 어디 갔냐고. 내가 이틀 동안 지금 못 봐서 그래. 너 왜 나와 있는 거야? 집에 안 들어가고. 응? 엄마 기다렸어? 엄마 교회 갔다 왔어. 수요일이라서. 아, 어디 갔을까? 세븐아. 세븐이 좀 찾아와. 이틀, 아이고, 뭐야. 꽁치도 왔네? 꽁치도 나와 있고. 또 누가 나왔니? 근데 왜 세븐이가 안 보일까? 꽁치 나왔어. 그러면 망고, 두리안, 망고, 두리안. 또 두 녀석은 또 어디 가고. 아유, 세븐이가 이틀째 안 보이는데. 응? 너네 낮에는 아주 잘 자더라. 응? 가만 있어보자. 어딨나 보자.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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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라. 닭발하고 있네. 잠깐만. 안에 들어가 볼까? 안에 또 들어가 볼까? 들어가 자는가? 한번 보자. 야, 아이, 시끄러워. 세븐이 없지? 망고도 없고 아무도 없지? 아이, 아이, 시끄러워, 너. 너네 시끄러워. 시끄러워. 아니, 근데 여기다가 <laughs> 누가 이걸 인형을 거기다 담아놨니? 응? 다 어디 갔니? 아니, 왜 세븐이가 어디 갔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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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리치, 꽁치, 꽁치 일로 와. 너 방울 띄워줄게, 오늘. 방울 자꾸 띄워주라는데. 응? 방울 띄워줄게. 일로 와. 멀리서 너 부르면 딸랑딸랑하고 오는 소리 때문에 엄마가 그거 해놨는데 방울 띄워. 일로 와. 빨리 와. 추루 먹자. 추루 먹자. 빨리, 빨리 와. 가게로 가자. 추루 먹으러 가게 가자. 빨리 와. 꽁치. 빨리 와. 빨리 와. 일로 와. 가게 왔어? <laughs> 야, 야, 저리 가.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저리 가. 너 저리 가. 너 가. 사랑이 저리 가. 저리 가. 사랑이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저리 가. 너 아니야. 저리 가. 안 돼. 리치 거야. 리치 거야. 아이고, 이 녀석 빨리 가. 너 앉아. 빨리 가. 아이, 저 녀석이 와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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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니 넌 저리 가. 아이씨. 덜랭이 저리 가. 빨리 사랑이 저리 가. 산책 가 빨리. 빨리 가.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고양이들 간식 준대. 네가 왜 내가 다 줬잖아. 가. 너 빨리 가. 빨리 가 너. <laughs> 아이 저 녀석 때문에 못 먹겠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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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데 내가 이 먹다가 두 개 세 개 놨는데 니네 다 깨물어 먹었더라 이걸. 야, 거기다 숨겨놓은 걸 어떻게 알고 이거를 새 거를. 가 빨리. 너 사랑이 저기 아빠 따라가. 산책 갔잖아. 다들 산책 갔잖아. 아 녀석 씨. 다 먹었어. 이제 없어. 아 힘들어. 고등어. 야 세븐이 찾아와라. 응? 고등어 세븐이 찾아와라. 제일 약해 빠진 게 어디 갔니? 이틀째 안 보이는데. 가서 빨리 찾아와. 얼른 얼른. 리치 가서 세븐이 찾아와. 너네 어디 갔니? 어? 거기 숨었어? <laughs> 아이 거기 숨었어? 우리 리치 꽁치 어디 갔니? 꽁치. 꽁치 어디 갔나 보자. 거긴 왜 들어가? 거긴 왜 들어가? 거기 너네 들어가는 데가 아니야. 거기 왜 들어가? 거긴 왜 들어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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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꽁치 하나 더. 꽁치 꽁치. 아이 거기 있었어. 아이고 다 왔네? 응? 저리 가. 넌 사랑이 저리 가. 빨리 산책 가. 아빠 산책 갔잖아. 얼른. 응. 넌 산책 가. 아이고 이렇게 안 뜯어지니. 응? 아이씨. 다 잘라갖고 와야겠다. 안 되겠다. 잠깐만. 꽁치 안 먹었어. 꽁치만 줄 거야 이제. 다른 애들 다 먹었잖아. 너 안 돼. 꽁치. 꽁치 어디 갔니? 꽁치. 꽁치. 두리안. 일로 와. 아이고, 일로 와 빨리. 아, 너 아니라고 사랑아. 제발 산책 가라고. 응, 일로 와 빨리. 너 아니라고. 너도 아니라고. 빨리 가. 아, 너네 왜 산책 가다 말고 다 왔어? 응? 이리 와. 우리 꽁치는 강아지 무서워하는구나. 괜찮아 괜찮아. 너네 왜 가다 말고 다 왔어? 너네 왜? 아니 얘네 왜 산책 가다가 말고 왔어?
아니야.
다 했어?
어.
그 한 바퀴 다 돌아서 벌써? 야 너네 빨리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빨리 집에 들어가. 들어가서 간식 줘요 거기.
어?
거기 간식 천장에 간식 많아. 사랑아.
이리 와 사랑아.
사랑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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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이뻐라. 야, 일로 와. 빨리, 빨리. 아이고 이리 조금. 여기 꽁치 안 먹었다. 너 리치. 아, 욕심쟁이.
이거 먹자.
<laughs> 자. 아유, 리치 너무 많이 먹었어. 너 오늘 아까 몇 개를 먹어. 안 돼. 야, 이리 와. 사랑아 이리 와. 사랑아 이리 와. 사랑이 이리 와. 사랑이 이리 와. 빨리 와. <laughs> 꼬셔도 안 와. 아, 절로 갔어.
어디로 갔어?
집 앞, 가게 앞으로 갔어. 꽁치, 꽁치, 꽁치. 너 리치 너무 많이 먹었어. 꽁치, 꽁치. 응. 아, 리치야. 꽁치, 꽁치. 아, 꽁치, 꽁치, 꽁치. 자, 두리안, 두리안 손 대지 말고 그냥. 아유, 씨, 새끼들. 아이씨.
아유, 가게 봐야지. 저렇게 생각하면.
동네 다. 야, 사랑아, 사랑아, 이거 먹자.
아니, 거기 저거 있잖아.
어. 아휴, 8마리가 왔다 갔다 해라. 야, 이제 나가 놀아. 나가 놀아. 나가 놀으라고. 들어오지 말고 나가 놀아. 나가 놀아. 일로 와봐. 너 저기 꽁치 일로 와봐. 방울 좀 띄워자. 방울 좀 띄자. 꽁치 일로 와봐. 자, 방울 소리 안 나지? 다 띄었어요, 방울. 목걸이만 했어요, 꽁치. 방울 다 띄었어요. 아유, 그래. 엄마가 몰라가지고 방울을 해 매달았었어. 키우다 보니까 한 개 한 개 배운다. 야, 세븐이 찾아와, 이제. 가서 세븐이 찾아와. 너네 둘만 놀지 말고 세븐이 찾아와. 알았지? 밥 먹어. 아이고, 아이고, 밥 먹어. 밥 먹어. 맘마 먹어. 맘마 먹어. 아무 데거나 먹어. 거기도 왜 올라가? 거기 따뜻한데? 어? 너 엄마 자던 데인데 거기가? 응? 그거 입고 싶어? 자유로운 영혼들이다. 응? 먹어. 맛이 없어? 배가 부르구나. 리치, 리치. 응? 먹어. 밥 먹어.
저. 신났다, 신났어. 신났다, 신났어. 맛있어? 많이 먹어. 아, 그러더라 세븐이는 어디 갔을까? 오늘 밤 지나면 3일 밤을 내가 못 보는데. 응? 이렇게 놀다가 다 집에 들어가 자더만 이 세븐이만 어디 갔어? 집을 못 찾나 어디 멀리 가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너는 의도원에 마냥 왜 거기 있어? 응? 세븐이 찾아오니까 근심이 생겨? 응? 세븐이 찾아오니까 근심이 생겨? 나가 놀아 이제. 너네 이러고 새벽까지 나가 놀더라. 그러다가 아침에 들어와 다 자더라. 응? 너네 먹을 거 다 먹었는데 왜 자꾸 오는 거야 도대체? 응? 엄마 공부 좀 하자. 엄마 책 좀 보자. 너네 이제 내려가. 카운터에서 내려가. 하, 진짜. 요거 먹고 싶어? 요거 먹고 싶으면 세븐이 데리고 와. 이거 봐라. 아우, 꽤 많이 컸다. 내려가라. 제발 카운터에서 내려가라. 너네 좀 내려가라. 응? 손님이 카운터로 와야지 너네가 카운터로 오면 어떡하니? 야들아, 아이 그거 누구 손이야? 응? 그 밑에 누구 손이야? 응? 야, 요거 밑에 누구 손이? 요거 누구니? 요거 누구 손이니? 그 밑에 누구니? 요거 둘이 아니구나 요거. 응? 이제 나가 놀아. 나가 놀아. 나가 놀아. 아이고, 이제 너까지 왔어? <gasps> 두리안까지 왔어? 응? 두리안까지 왔어? 이거 달라고? 두리안 이거 줘? 이거 달라고? 응? 이거 달라고? 알았어, 알았어, 줄게. 알았어, 줄게.
알았어, 줄게. 야, 야, 두리안, 두리안, 두리안. 아이, 너 말고. 너 너무 많이 먹었어, 리치. 자, 두리안. 너 너무 많이 먹었어. 두리안 먹어. 두리안, 두리안, 두리안 먹어. 너 너무 많이 먹었다고. 두리안 먹어야 돼. 아이고, 아이고, 잘 먹는다. 어이구, 잘 먹는다. 자, 꽁치도 먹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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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넌 두 개 먹었잖아, 아까. 씨. 야, 두리안. 아유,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이렇게. 깨물지 말고 그냥 먹으라고. 깨물어. 아휴, 진짜. 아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다 먹었어. 없어. 물 자꾸 나온다, 야. 응. 자. 너 아주 리치, 너 욕심쟁이야. 너 우리를 부자로만 안 만들어 놓으면 알아서 해. <laughs> 어이구, 잘 먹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응, 됐어, 됐어. 끝, 끝, 끝. 끝났다고. 여기 딱 떨어졌잖아, 여기. 여기 막 떨어졌네. 이거 떨어진 거 어떡할 거야? 이거 떨어진 거 이거 먹어. 이거. 응? 떨어진 거 이거 안 보여? 이거 먹어. 이거 떨어진 거 먹어요. 이거. 놈들아. 놈들아. 이거 먹어. 이 떨어진 거 먹으라고. 밟아치지 말고. 에이씨, 나 이 냄새 진짜 싫어. 가자, 나가 놀아. 나가 놀아. 이따가 줄게. 엄마 들어가기 전에 12시 돼서 들어가기 전에 하나 더 줄게. 어? 나가 놀아. 방댕이 치워, 이제. 너네 방댕이 다 치워. 방댕이 다 치우고. 여기 또 아래 또 와 있어. 응? 가라. 먹었으면 가라. 제발. 먹었으면 가라. 나가라. 나가. 어디 리치도 나가. 아, 누가 너네대로 가게 보라니. 나가 놀아. 아이고, 나가 놀아라. 응? 먹고 여기서 세수까지 하냐? 응? 리치. 리치. 이쁜 리치. 자, 다 나갔다. 얼른 나가. 너도 나가. 너도 갔다 와. 가, 세븐이 찾아와. 세븐이 찾아오면 포상금으로 진짜 맛있는 거 줄게. 진짜 맛있는 거 줄게. 내가 포상을 할게. 세븐이 찾아와.
응? 내일 세븐이 들어왔다 하면 너네 닭 한 마리 삶아줄게. 아, 닭가슴살도 참 많다. 저것도 해줘야 되겠구나. 닭가슴살도 많은데 그거 해줄게. 참. 오, 놀래라. 아이고 놀래라. 아이고 놀래라. 아니, 저 또 먹고선 또 어디 간 거니? 응? 꽁치, 꽁치 엉덩이, 꽁치 엉덩이, 꽁치 엉덩이, 엉덩이. 뒤적거리지 마. 뒤적거리지 마, 제발. 뒤적거리지 마. 내가 감춰놓은 걸 네가 찾을 거야. 저기 말이야, 두리안 또 밥 먹는다. 아니, 너희 집에서 밥 나던데 왜 우리 집에 와서 먹니? 이거는 저희 거잖아. 꼬미, 너네 꼬미 할머니 거야. 꼬미 할머니 건데. 그렇지, 요건 꽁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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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꾸 만져줘? 응? 자꾸 만져줘? 자꾸 만져주라고? 아이고 이쁜 거. 아이고 이쁜 거. 아이, 다 오셨어. 또 나가셔. 빨리 나가셔. 나가 노르세요. 우리 꽁치 리치가 매달 4개월, 7월달 5개월, 9개월째야? <gasps> 그렇게 이렇게 컸구나. 아우, 맞아. 너네 9개월째야. 이렇게 이렇게 큰 거야. 응? 9개월 됐어, 너네. 그렇게 이렇게 커. 너 엄마 만큼 컸어. 엄청 컸네. 응? 그래도 저기 학광동물병원에서 선생님이 귀를 조금만 잘라줘가지고 그래도 자른지 안 자른지 표시가 잘 안 나. 아주 전번에는 너네 할머니 너무 많아 푹 잘라가지고 아주 마음이 아팠는데 쟤 또 왜 올라갔니 저기 또. 응? 나가 놀아라 빨리. 나가 놀아. 나가 놀아라. 나가 놀아라. 나가 놀아라. 나가 놀아라. 나가 놀아라. 나가 노래. 나가 놀아. 저 봐라. 저 다 올라가는 거. 나가 놀아요. 리치 나가 놀아.